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22편 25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입니다. 시편 22편 25절부터 31절까지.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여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이제 오늘 22절 본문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개인의 다윗 개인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모든 나라가, 모든 열방이, 모든 족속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25절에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다. 다윗이 어떤 서원을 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나의 서원을 갚는 게 어디냐면 하나님 앞과 동시에 주를 경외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앞에서 갚는 걸 보니 아마도 뭐 추정할 수 있죠. 그가 그의 기도 제목 또는 어려움에서 하나님 건져내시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clears throat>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백성과 여호와의 백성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예배 또는 집회 또는 이제 뭐 오늘날로 보면 집회지만 혹시 이제 제사를 그렇게 드리지 않았는가라고 추론하기도 하고, 또 딴에는 조건부로 다윗이 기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죠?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냥 갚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뭐 조건부로 기도했든 안 했든 간에 이제 큰 회중 가운데 이 찬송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의 문제. 그것이 이제 어떻게 확대되냐면 26절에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자, 여기 이제 먹고 배부를 것이다라고 이제 봤을 때 이 어떤 자냐, 겸손한 자가 먹고 배부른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먹고 배부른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풍족해질 것이고 그가 넉넉해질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의미로서 성경적 의미로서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읽은 책이 그 최경주라고 하는 미국 이제 PGA 골프라고 하죠. 미국 프로 골프 이제 우리나라 선수죠. 이분이 이제 여러 고생 끝에 미국에서 이제 PGA 대회, 그 큰 대회인데 그 대회에 이제 8번을 우승을 하게 됩니다. 8번 우승하고 뭐 일본 가서도 우승을 뭐 수도 없이 많이 하고 뭐 한국에서 물론이거니와. 그런데 처음에 골프를 시작했을 때가 이제 완도 출신이에요. 그 완도에 이제 이렇게 양식, 부모님은 양식도 하고 농사도 짓는데, 이제 고등학교 갔더니 고등학교에 이제 골프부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 레슨도 제대로 못 받는데 거기서 시작해서 하는데 점점 이제 어려움 끝에 성공, 성공, 성공하게 했어요. 근데 이분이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인데 부인이 그래요. 부인이 아주 믿음에, 그래서 늘 기도하고, 그래서 대회를 우승할 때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죠. 그때마다 겸손해지라고. 그래서 그 부인의 그 말을 항상 기억해서 이제 우승할 때마다 더 초심으로 더 낮아지고 더 열심히. 그래서 그 이제 본인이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나의 부와 명성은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이 부분을 내가 하나님께 돌려드린다. 그래서 뭐 미국의 토네이도가 쓸고 한데 기부도 하기도 하고, 말레이시아 대회 가서는 아예 그 대회에 1등하고 그 상금 전체를 말레이시아 이제 어려운 사람들한테 다 기부하고 돌아오기도 하고, 그 이제 이렇게 상금이 대단하거든요. 보면은 뭐 큰 대회는 20억도 되기도 하고 1등이 주는 게, 그러니까 항상 겸손하게 겸손하게 자기를 의지적으로 낮추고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고 풍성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겸손한 자, 여호와를 찾는 자 똑같은 거예요. 여호와를 찾는 자가 겸손한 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풍족하여진다, 넉넉해진다. 하나님이 그렇게 부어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그게 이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가 뭐냐면 영생인데 이미 그의 마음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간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이 심령 자체가, 이 마음은 그냥 우리 마음 이게 아니라 우리 영혼도 같은 거죠. 영혼 자체가 이미 영생으로 가는 그러한 인생이라는 거죠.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자, 이제 개인만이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공동체가 찬양하고 이제는 어디로 가냐? 예언적인 시죠. 모든 열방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해졌죠. 예, 전 세계에 수십억이 주 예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그래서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기억하고 돌아오면. 자, 기억하고 돌아온다는 것은 뭐냐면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다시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만든 이 모든 땅들이 회복할 것이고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예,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가 개인의 구원이나 뭐랄까요? 자기 어떤 그 개교의 주의라든지 이런 거는 버려야 된대요. 왜냐면 오늘 27절 28절 예언을 보면 땅의 모든 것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그래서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사회, 대사회, 우리는 뭐 마을, 민족, 열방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므로 우리가 그냥 나 하나 천국 가는 걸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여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그 비전, 그 웅대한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예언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우리는 그런 도구로서 사회와 또 공동체와 그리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항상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29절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만이 아니라 뭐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음부에까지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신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 우리가 이제 십자가 부활 직전에 예수님께서 어디 계셨었나 이랬을 때 여러 가지 여러 설이 있지만, 이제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한 자도 다 하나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들은 후회겠죠. 아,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생전 하나님 앞에 나아갈 걸. 그러니까 모든 족속과 모든 민족이 그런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지옥의 백성들도 그 하나님을 이제 알게 된다는 거죠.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그런데 이제 이거는 그 시대만이 아니라 그 다음 세대에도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와서 그의 공의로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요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 역사가 이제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로, 나라와 민족에게로, 열방에게로, 그리고 어디 후손에게로. 그러니까 뭐죠? 이거는 시간과 공간을 모두 초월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를 이루시고 인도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현재에 사는 시공간 안에 지배받고 있어요. 사실은 우리는 그 시공간 안에 지배받고 있는 족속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를 찾는 자는 시공을 초월한 하나님의 역사, 섭리, 그 은혜를 경험할 거라는 거예요. 뭐랄까요? 아주 신비죠. 굉장히 초월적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현재의 시간, 지금의 공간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은 그것을 넘어선 그 영광과 그 은혜와 그 은총을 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인생은 제한되고 구속되어 있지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는 그것을 넘어선 영광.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나의 인생이, 우리 인생이 강건하면 70이요 80이잖아요. 뭐 70, 80, 90, 100 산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은 그 기간이 우리의 삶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이미 하나님을 알았을 때 우리의 시간적 개념은 영원이에요. 영원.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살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자는 영원으로 살기 때문에 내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내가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초월해 있고 풍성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간적으로, 공간은 우리가 지금은 여기 살아요. 그러나 영생의 자리, 하나님 앞에서 설 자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자리는 공간에 구속받거나 제약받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죠. 뭐 이런 거예요. 이제 우리는 교회가 시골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골이 가지고 있는 한계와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한계와 어려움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풍성하고 더 아름답고 복된 자리로 우리가 예비된 줄 알기 때문에 넉넉하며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역사가, 그러니까 이제 다시 얘기하자면 한 개인으로부터 공동체, 나라와 민족, 열방, 시간, 역사, 이 모든 것들로 하나님의 영광이 찬양되는 그 은혜의 자리에 선다는 거죠. 이제 우리 다윗의 시 22편 메시아 예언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인데, 우리가 22편 전체를 보면 어땠어요? 이렇게 위기 속에 내몰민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어요. 그리고 황소, 사자, 개 등의 그 강력한 이미지로 이제 포위당했어요. 위기에서 메시아의 신속한 간구와 절규를 했지만 응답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으로 어디까지 가느냐? 이제 초월된 그 찬양, 찬송의 자리까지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도 찬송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간에 구속되거나 공간에 속박된 존재가 아니라 영원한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런 크고 넓은 하나님의 웅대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한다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그것을 초월된 그 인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송하는 찬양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서갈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가 시간과 공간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하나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아버지 은총 가운데 모든 것으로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찬양 받으시며 아버지 모든 공간을 초월해서 찬양 받으시며 모든 열방과 민족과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는 아버지 모든 땅의 주재이시며 하나님은 모든 것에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으니 아버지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인생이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길을 열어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선거를 통해서 흑색 선전이나 남을 비하하고 조롱하는 일들이 없길 원합니다. 선하게 모든 것이 되어져야 하는데 이제 신문 지면이나 또 인터넷에 올라오는 글들은 불편하고 또 아프고 또 고통을 주는 그런 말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나라 이 민족에 개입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다윗과 같은 그러한 기도하는 리더자가 선출되게 하셔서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 또 5년 하나님께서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된 나라가 되어서 이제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열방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제사장 나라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좋은 지도자가 선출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아픔을 주는 그런 말들이 오고 갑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말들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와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아버지 불편한 말들이 많이 오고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쫓아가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그가 곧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버지 세우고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앞으로 아버지 5년간 나라 민족을 잘 경영하고 운영하여 섬겨서 아버지 지금보다도 더 아버지 하나님 문화 강국이 되게 해주시고 물질적으로 부여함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열방을 돕고 제사장 나라서 아버지 선교 강국으로 우뚝 서갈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상황 열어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증오와 멸시와 아버지 하나님 저 어려운 말들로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상처와 아픔을 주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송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아버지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를 위해서 아버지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상황 가운데 주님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교회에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오늘 단석 3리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전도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이제 한 바퀴를 돌게 되죠. 하나님 단석 3리 이후에 하나님의 복음의 놀란 역사가 들어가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진 계획들 2022년도에 계획들 하나님 물질과 또 사람을 보내주시고 또 교회가 이제 앞으로 5년간 5년 뒤에는 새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또 그렇게 해서 땅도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땅도 이쪽 이제 뒤에 있습니다만 땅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또 카페도 할 수 있도록 해 주시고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제 단석 삼리의 복음을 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그들이 아버지 전도지와 전도 물품을 받고 아버지 변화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 상황 열어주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5년 뒤에 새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올해는 아버지 50명 이상 출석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여 또한 20명 이상 어린아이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주님께 나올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단석 3리에 아버지 전도할 때 아버지 마음에 감동된 사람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뜻과 아버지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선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뜻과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이제 교회 갈 수 있는 모든 사역, 선교 사역, 교육 선교 사역, 아버지 카페 사역, 아버지 하나님 건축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저 이제 아버지 이 근방에 많은 사람들이 잘 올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상복 집사님 더욱더 아버지 건강하고 완쾌도 주 앞에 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유경의 성도 아버지 팔 아픈 거 완전히 치유해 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선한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김현진 집사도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그 외 우리 한우들 아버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끌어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아버지 왕성하게 부흥하고 성장하여 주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공동체요 나라와 열방과 민족과 아버지 하나님 온 세계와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 민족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좋은 정치 지도자가 선출되게 하시고 우상 숭배를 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잡신들과 아버지 하나님 이단들과 아버지 섞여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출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앞으로 5년 동안 아버지 더욱더 큰 아버지 강국이 되어서 아버지 문화적으로도 아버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아버지 그런 선교 강국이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교회가 올해 세운 모든 계획이 선하고 아름답게 아버지 인도되어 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축의 꿈을 주시고 건축할 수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 열어주시고 물질과 땅을 아버지 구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좋은 사람들 보내 붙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복음을 전할 때 아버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단석 삼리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뜻 가운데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 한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 한우들 아프고 상한 자리마다 주님 치료해 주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